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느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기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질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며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습니다. 예루살렘 패망 이후에 그 땅에 남게 된 소수의 사람들은 격동의 시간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쿠데타가 일어나기도 했고 그 쿠데타가 일어난 것을 다시 진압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땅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땅으로 가야 하는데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애굽으로 내려가는 불행한 일이 생겨납니다. 쿠데타를 제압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또 그와 함께했던 군대의 장관들이 바벨론 사람들이 무서워서 심지어 예레미야와 예레미야의 조수 바룩까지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불행한 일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십이 장 말씀을 보면 그들은 애굽으로 내려가기 위하여 예루살렘 남쪽 베들레헴까지 내려와서는 그곳에서 이미 마음은 다 정해놓고는 하나님의 뜻을 그래도 한번 구해봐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대언자 예레미야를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달라고 간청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만 해주시면 주시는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원하시는 대로 하겠다고 말이죠. 그래서 대언자 예레미야가 열흘 동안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해주니 그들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막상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들은 길길이 날뛰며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 나왔지만 이 절 말씀에 보면 정작 대언자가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자 그 뜻이 자신들의 뜻과 맞지 않는다고 예레미야를 거짓말쟁이라고 몰아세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결국 자기들의 뜻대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왜 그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는 결정을 내렸을까요? 우리 이 절 말씀을 주목해 보아야 하는데요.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이들을 오만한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개역 한글본에는 교만한 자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교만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 거부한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교만이야말로 죄 중의 죄요, 다른 모든 죄악은 교만에 비하면 마치 벼룩에 물린 자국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교만은 모든 죄의 뿌리입니다. 교만이 죄의 뿌리라는 것은 교만이 모든 죄의 원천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마지막까지 남는 죄라는 것이죠. 교만은 뿌리처럼 땅속에 깊이 박혀 있어서 눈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가지에 해당하는 모든 죄를 제거한 후에도 남아 있어서 사실 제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잡초를 뿌리채 뽑지 않으면 언젠가 다시 싹이 나듯이 교만은 우리 영혼에 깊이 뿌리 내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늘 그것을 잘 다루고 점검하지 않으면 교만은 싹을 피우고 가지를 내고 숲을 이루어 그 영혼을 파멸로 인도하게 되는 것이죠. 요하난과 무리들은 그들 안에 견고하게 자리 잡은 교만으로 멸망의 길 애굽으로 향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읽으며 왜 하필 애굽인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신흥 강대국 바벨론의 그 엄청난 위력을 직접 목격했잖아요. 만일 우리라면 바벨론이 이제 곧 세계를 제패하겠구나 예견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바벨론이 아닌 애굽으로 갔습니다. 이 애굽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참 양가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곳입니다. 사백 년 종노릇한 그 수치스러운 기억이 살아있는 곳이며, 그러나 한편으로는 은근히 동경의 마음을 또한 가지게 하는 곳이 바로 이 애굽입니다. 애굽은 인류 사 대 문명의 발상지였고 고대 근동의 중심지였습니다. 일찍이 인류 문명을 찬란하게 꽃피운 곳이며 그 유구한 역사와 화려한 문화는 신흥 강대국 바벨론과는 비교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이집트 피라미드는 유명한 관광지로 각광받고 있고, 영국의 대형 박물관을 가보면 그 어떤 유물보다도 이집트의 미라 앞에서 사람들이 가장 몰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애굽은 이와 같이 정치, 경제, 문화의 탁월성을 이룬 곳입니다. 밉지만 그래도 마음 한편으로는 끊임없이 끌리고 유혹받는 곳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 바로 애굽입니다. 즉 애굽은 하나님을 대치하는 곳이며 교만의 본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압제를 끊으심으로 포로된 이스라엘을 자유케 하셨지만 그 자유로 그들은 다시 애굽을 마음에 품는 죄를 범한 것이죠. 하나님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교만으로 말씀을 듣길 거부하면 망하는 길로 가는 것입니다. 교만하면 자기 안에 갇혀 살기 때문에 세상의 흐름을 읽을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귀 막고 눈 감은 채로 패망의 길로 가는 것이죠. 사실 그 당시의 애굽은 더 이상 그 옛날의 애굽은 아니었습니다. 유독 그들만 고집스레 애굽, 애굽하며 애굽에 소망을 둔 것이죠. 애굽은 이미 바벨론에게 두 번의 큰 전쟁에 패배했고 제국의 명운이 다한 상태였습니다. 기원전 육백구 년 므깃도 전투 패배 후 애굽은 크게 쇠락하였습니다. 그 후로 사 년 뒤인 기원전 육백오 년 갈그미스 전투에서 대패함으로 사실상 애굽의 전 지역은 바벨론의 손에 떨어졌습니다. 기원전 팔 세기 남유다의 회개를 촉구한 선지자 이사야도 이러한 애굽의 멸망을 예언한 바 있죠. 하지만 교만한 자들의 특징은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언제나 자기 생각, 자기 뜻, 자기 판단이 중요합니다. 요하난과 그 무리들은 애굽이 망한다고 내 생각엔 절대 그럴 리 없다 하며 애굽으로 향했습니다. 사실 그들은 스스로 교만의 함정에 빠졌습니다. 요하난과 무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서 한 말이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들은 예레미야의 조수 서기관 바룩, 그가 우리를 전부 바벨론에 넘기기 위해서 예레미야를 꿴 것이 분명하다. 그러한 음모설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음모설은 실상은 자신들이 만든 교만의 함정이었습니다. 그 함정에 스스로 빠진 것이죠. 칼뱅은 타락한 인간에게는 교만으로 인해 본성적으로 자기를 속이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사람은 어떤 때에는 도덕적으로 선한 행동을 하며 자신을 완전히 선한 사람으로 믿어버린다는 것이죠. 어떤 때는 뭘 좀 안다고 다 안다고 생각하며 자신을 대단한 사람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와 같이 습관적으로 자기 기만적인 성향에 젖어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의 마음이 얼마나 높아져 있는지도 모른 채 자기를 꽤 괜찮은 사람으로 믿어버려요. 자기 판단을 아주 똑똑한 최선의 판단으로 믿어버립니다. 여러분, 겸손과 교만의 유일한 공통점은요, 겸손한 사람은 자기가 얼마나 겸손한 줄 모르고 교만한 사람은 자기가 얼마나 교만한 사람인 줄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 요하난과 무리들은 스스로 모든 상황을 다 깨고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자신들이 다 분별한다고 믿는 무서운 영적 교만에 빠져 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음모설을 내세우며 자기들이 사건의 전모를 다 밝혀낸 대단한 사람인 양 교만을 떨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얼마나 위험한 교만의 함정에 빠져 있는지 알지도 못한 채 말이에요. 이 교만한 자들은 불순종으로 예레미야까지 사로잡아 애굽의 다바네스에 이르렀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그곳에서 예레미야에게 임하는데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의 바로의 궁전 대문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돌 위에 바벨론 왕의 보좌를 차리게 하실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처럼 비씨 오백육십팔 년 느부갓네살 왕은 애굽을 정복합니다. 요하난과 그 무리는 자신들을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라고 믿었던 애굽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그들의 교만을 꺾으시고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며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교만한 자들의 모습과 대조적으로 바로의 궁 앞에 큰 돌을 감추라는 명령을 잠잠히 순종한 예레미야의 겸손한 모습을 발견합니다. 사실 그는 억울하게 애굽의 다바네스까지 끌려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곳에선 어떠한 극적인 전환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은 다 이해되기 어려운 상징적인 행동을 명하셨고 예레미야는 순종하여 행하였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의 이러한 삶의 태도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모든 사람들이 교만의 광풍에 휩싸여 있을 때에도 그는 겸손히 자신을 내려놓고 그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였습니다. 자기를 꺾는 신앙의 자기 부정이 그의 삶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교만 위에 하나님의 진노가 쌓이고 겸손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쌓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엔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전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마음은 우리를 자꾸만 땅에 매인 강팍한 사람으로 만들지만, 겸손한 마음은 우리를 자꾸 하늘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부드러운 마음의 사람으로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교만하고 굳은 마음을 날마다 제거하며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 참으로 주님은 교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닮은 겸손의 모습으로 날마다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 것은 먼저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교만을 죽이고 겸손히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을 올려드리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우리 순천제일교회를 통하여 이 땅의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하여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